레바논 마을을 아침 여섯 시 십 분에 출발해서 필립스버그라는 마을까지 십오 킬로미터 자전거 경로가 나오는데, 아침에 비도 내렸고 새벽에도 비도 내리고 땅은 젖어 있고 마르고 있고 비가 안 오고 있어서 출발했는데, 앞에가 안개가 자욱한 날은 처음 이제 또 접하게 돼서 영상을 찍습니다. 안개가 자욱하면 비는 안 내렸으면 좋겠는데 안개 속을 향해 달려가는 영상입니다. 미주리는 끝없는 오르막과 내리막의 반복이에요. 지쳐버린 하루에 열 시간을 달리면 백 킬로미터의 기준으로 주행 여행 기록이 나옵니다. 학생들 데리고 다닐 때도 그렇고 보통 빨리 안 달리고 볼 거 보고 쉴 거 쉬고 느긋하게 가는 개념으로 가면 평속은 한 십삼, 십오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 그러면은 하루에 쉬운 예로 오늘 여섯 시 십 분에 출발해서 저녁 여섯 시까지 달린다면 백이십 킬로미터를 달린다면은 그게 이제 한 시간에 십 킬로미터씩 달린 기준이 되는 거죠. 그럼 엄청나게 또 달린 거예요. 그러니 뭐 느리게 샤방샤방 간다고 해서 크게 아쉬울 건 없고, 하루에 백 킬로미터를 간다는 건 그만큼 부지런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고, 좋은 도로 만나서 잘 달리면 평속 이십이 넘어갈 수도 있지만 뭐 시속 이십 아래로 계속 가게 되면 하루에 한 시간에 십 킬로미터 계산하면 보통 여행 주기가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스프링필드까지 가려고 하는데 코아 캠프장이 구십 킬로미터 나왔고 날씨가 이렇게 안 좋거나 비가 온다고 하면 또 스프링필드에 오십오 달러짜리 모텔이 하나 있길래 어, 그 밑에 월마트가 있어서 빨리 도착하면 또 빨리 쉬고 내일 새벽 또 일찍 일어나서 출발하는 방법으로 구상을 하고 있는데, 왼쪽에 보이죠? 필립스버그 사 마일, 스프링필드 사십사 마일, 조플린 백십삼 마일. 스프링필드 사십사 곱하기 일 점 육, 그렇게 해서 주행 기록이 나와요. 일 마일이 일 점 육 킬로미터니까. 얘들은 마일로, 미국 사람들은 마일로 하니까. 안개 속을 들어왔는데 그래도 시야가 아예 어둡진 않네요. 어떤 안개는 와, 진짜 시야가 일 미터, 이 미터 앞이 안 보여요. 혹시나 그런 안개일까 싶었는데 아니네요. 근데 언덕을 올라가니까 저 앞에 또 안개가 쫙 펼쳐지네요. 필립스버그까지 이제 한 육 킬로미터 남았네요. 육 킬로미터, 사 마일이니까 육사, 이십사, 이 점 사 킬로미터에 육사, 사 킬로미터, 사 마일이니까 육 점 사 킬로미터. 필립스버그는 작은 마을이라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요. 주유소라도 있으면 다행인데 비가 안 와서 다행이에요. 비 오면 위험한데. 시원하면서도 서늘하면서도 습기가 있어서 꿉꿉하면서도 그냥 어휴, 이 자전거 여행이라는 게 즐겁기도 즐겁지만 고통과의 싸움이 좀 있어요. 아, 오른손은 지금 누르면 아프고, 혓바늘은 출발 전부터 지금까지 십이 일 동안, 아니, 시카고에 와서부터 혓바늘이 돋아가지고 뭘 먹으면은 그냥 혀끝이 짜릿짜릿, 이게 빨리 아물지를 않아서 오늘은 육포를 사 먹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십 달러짜리 한 봉지 있으니까 사서, 어제는 염분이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오렌지 주스 많이 먹고 그러는데도 갈증이 안 없어지고, 라면 수프랑 짭짤한 햄이 먹고 싶어서 먹었더니 좀 괜찮아서 육포를 하나 사서 약간 질겅질겅 씹으면서 먹으면서 가야지. 또 봐요. 또 내리막 오르막. 저거는 약과예요. 앞에 스쿨버스 하나 온다. 스쿨버스. 지금 시각이 일곱 시니까 아이들 학교로 태워줄 준비. 오, 여성 운전자네. 오, 스톱! 자, 여기까지 영상. 네. 안경을 쓰면 이런 일이 있군요.